자, 코난테크놀로지 주임들 반갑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주가가 그렇다 할 반등세 없이 계속적으로 좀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코난테크놀로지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좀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야 될까? 특히나 이 유상증자 관련해서 아무래도 이 공시를 처음 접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생각을 좀 하실 겁니다. 유상증자 진행하니까 주가는 더 하락할 것이다. 자, 요런 부분들. 근데 오히려 반대죠. 제가 주임들한테 영상들 꾸준히 공유드리면서 이 패턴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렸지 않습니까? 이 패턴이 어떻게 나오냐? 유상증자님 두 번의 급등 구간이 웬만한 종목들은 거의 10종목 중에서 8종목은 두 번의 급등 구간이 나옵니다. 이 급등 구간을 누가 어떻게 잘 챙겨가냐? 자, 그랬을 경우 단기적으로 손실 중이셨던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손실이 나아가서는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릴 테니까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주임들. 권리락이라고 하는 부분은 즉 유상증자에 대한 주주가 확정이 됐다. 최근 들어서 매매 동향이 어떻습니까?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누군가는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오고 있다. 자, 그게 누구냐면 외국인들이죠. 유상증자 발표하고 지속적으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 최근에는 금요일장이었죠. 굉장히 많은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 창구에서 담았습니다. 그 얘기는 이번 유상증자를 참여하겠다라는 자, 그 부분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봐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중요한 일정들, 일정에 따른 타점들 전부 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주임들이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일정에 따라서 영상들 꾸준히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라는 공시가 나왔죠. 일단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금액 자체가 42억이라는 금액, 그래도 최근 매출액 대비해서는 16% 발생할 만큼 매출, 단일 판매가 공급 계약이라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코난테크놀로지 입장에서는 주가가 연이어서 하락에 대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차 반등 해줄 수 있는 호재, 지금부터 나올 수밖에 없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자, 우선적으로 1차 발행가액이 결정이 났었죠. 1차 발행가액이 얼마입니까? 18,880원짜리 수량이 100만 주가 상장을 하는 부분인데, 자, 이게 이전에 유상증자 공시 처음 나왔을 때 이 가격 자체가 얼마였죠? 유상증자 결정 나왔을 때, 자, 100만 주가 상장을 하는 거고 총 금액, 운영자금으로 290억이라는 금액을 발행을 하는 겁니다. 이때 당시 뭐 단순하게 계산해 뭐 29,000원 정도 되겠죠. 29,000원이라는 금액에서 100만 주가 상장을 했을 때 290억이라는 금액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죠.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18,830원 금액으로는 188억이라는 금액으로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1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평균 주가를 계산해서 1차 발행가액, 즉 평균값에서 25%만큼 할인된 금액으로 유상증자에 대한 결정이 나온 건데, 이제 확정 발행가액을 산정하기 위해서 아직 기간적인 부분이 조금은 남은 거죠. 그래서 투자설명서 들어가서 요 부분을 좀 주임들 알기 쉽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유상증자는 총 3번의 가격 변동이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처럼 기준 주가가 얼마죠? 25,650원이라는 금액에 할인율 25% 적용된 금액으로 18,830원이라는 금액이 나온 거고, 자, 제가 하나씩 써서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1차 발행가액이 18,830원이라는 금액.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유상증자를 어차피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있는 호재 없는 호재 다 내보내면서 평균적인 주가를 언제 올려줘야 되냐면, 아래쪽에 이거 한번 보면은 확정 발행가액 산정이라는 구간 10월 13일이라는 날짜겠죠. 자, 그러면 보통 이 유상증자를 했던 종목들 패턴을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주임들이 이 부분을 좀 보고 가시는 게 좀 대응하시기가 좀 편하실 겁니다. 자, 여기 보는 것처럼 유상증자 발표하면서 갭하락에 대한 모습을 보여줬고, 자, 바닥이 잡히고 권리락 당일부터 두 번의 상승 구간, 한 번의 상승 그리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보통 종목들이 이러한 패턴을 가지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합니다. 자, 최근에 유상증자를 진행했던 셀리드라는 종목도 이때 당시에 유상증자 진행하면서 갭하락에 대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권리락일이 지나고 이렇게 조정세가 나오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 물량들이 출회가 될 수밖에 없겠죠. 개인 물량들 다 받아내면서 이러한 상승들 만들어줬습니다. 단기적으로 바닥부터 3배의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평균적인 주가를 올려주고 애초에 예상했던 금액보다 더 많은 자금을 또 확보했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만큼 저는 오히려 지금 구간 권리락 적용이 된 시점에서, 즉 주주들은 확정이 된 시점에서 평단가가 조금 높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빠르게 바닥이 잡히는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점 가지고 갈 거고, 자, 확정 발행가액 산정이라는 구간까지 우리는 단기적인 상승 구간, 즉 두 번의 급등 구간에 따른 매도 타점, 그리고 다시 재매수에 대한 전략들 전부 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구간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대응방에 입장을 하시거나 또는 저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앞으로 보통 한 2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유상증자가 3개월 일정이고 1개월이라는 기간은 지났기 때문에 분명한 거는 이제부터는 있는 호재 없는 호재 계속 내보내면서 주가 부양 시작해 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 가져갈 거고, 앞으로 두 번의 급등 구간에 따른 매도에 대한 타점들까지 전부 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주임들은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한 번씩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일정에 따라서 매매 전략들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저랑 같이 이 매매 대응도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상단의 번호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자, 우리 코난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따른 전략들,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전부 다 공유드리면서 최대한 주임들이 현 시점 손실 중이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빠르게 평단가를 낮춰놓고 앞으로 있을 상승 구간에서의 수익 전략들 전부 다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코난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확실한 수익 전략들 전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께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를 좀 했습니다. 이 선물이 어떤 거냐면 전체적으로 시장이 많이 안 좋죠. 제가 뭐 관심 종목만 보더라도 다 파란색입니다. 당연하게도 전체적인 주식시장이 안 좋다라고 하면은 코스피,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하락에 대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수에 대한 투자 같이 함께 하실 분들, 자, 전체적으로 지수가 올라가는 콜옵션, 그리고 주가가 하락하는, 지수가 하락하는 풋옵션이라는 부분, 즉 주가가 오르건 내리건 양방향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이 지수에 대한 투자를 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저랑 같이 매매 대응도 이어나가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랑 같이 지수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단의 번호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지수라고 자, 요렇게 남겨주시면 자, 코난테크놀로지 타점뿐만 아니라 지수 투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매집주 한 종목 먼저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임들은 이런 종목으로 수익을 내서 지수 투자뿐만 아니라 타점 전략을 통한 수익들까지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님들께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았죠. 2024년 이 테마의 순환매 패턴에 따라서 우리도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2025년도 마찬가지로 테마의 중심으로 수급들이 이동되는 자, 순환 매매 트레이딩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조선 관련 종목들이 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자, 방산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일단 입장 인원은 선착순 300분 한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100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복리 투자죠. 복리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됐습니다. 5%의 수익률로 20일, 한 달 동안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1개월 차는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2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올라가고, 2개월 차 200만 원이라는 금액이 400만 원, 3개월 차도 마찬가지로 400만 원이 800만 원, 그리고 4개월 차 800만 원이라는 금액이 1,600만 원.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의 효과를 이용해서 5개월 차 3,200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 6개월 차부터는 자, 매달 수익금에 대해서는 자, 주주님들이 제2의 월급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이 100만 원, 3,200만 원 만들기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고, 저희랑 같이 매매 접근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자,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에 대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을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3,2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달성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300분 한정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제 번호죠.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자, 해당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에 대해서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정보주 한 종목 공유를 좀 드릴 텐데, 자, 일단 유보율이 3000%가 넘게 나오고 있고 유통 주식수는 60% 미만 품절주에 대해서 세력한테 어렵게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주임들께 당장 급등주 한 종목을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5년이라는 기간 동안 말 그대로 작정을 하고 매집을 했던 종목이고, 최근에는 거래량 보이시죠? 이전 전고점 매물을 싹 잡아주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한 종목이고, 현 시점 유통 비율은 20% 미만인 품절주입니다.
일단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고 저는 최소한 400% 이상 상승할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의 세력의 평단가, 목표 주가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 특히나 유보율입니다. 유보율 자체가 10,000%가 넘어가는, 11,000%가 넘어가는 자, 무상증자가 예정 중인 이 세력 정보주, 자, 선택이 아닌 필수로 주임들의 수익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1억 만들기 프로젝트 100만 원으로 3,200만 원 만들기 플러스 그리고 무상증자가 예정되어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자, 함께 하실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전부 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바로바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문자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703-8575 이 번호로 복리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해당 1억 만들기 프로젝트 꼭 성공 투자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